마귀와 귀신은 절대로 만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지금도 세계 각처에서 사람의 마음을 불안하고 두렵고 불편하게 만듭니다. 사람 관계도 파괴하고 질병과 고통을 주기도 합니다. 또 끝까지 발목을 붙잡으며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마귀와 귀신에게 굴복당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씀하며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의 말씀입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인생의 근본적인 싸움은 마귀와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먼저 마귀와 귀신의 존재를 분명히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야 마귀와 귀신을 철저히 대적할 수 있습니다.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는 힘은 하나님의 권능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고 가까이 해야 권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